레지에레키 대폭발! 하하하, 나를 집에서 내쫓은 죄다. 이제 슬슬 아침 돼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새벽이다. 문 열어놓으셨겠지? 그렇지, 다시 나무문으로 바뀌었고. 박사님한테 사과를 해야겠어. 어? 이게 뭐야? 당분간 들어오지 마시게? 제대로 삐지셨군. 에이, 미션이나 받자. 자, 오늘의 첫 번째 미션, 합체하고 싶은 전설의 포켓몬을 처치하라. 메인 타입은 같아야 합니다. 보상은 처치한 전설 중 한 마리 포켓스틱으로 소환해서 합체할 전설들의 기술 배치. 아, 이거 옛날에 그 아포칼립스 시절 때 무한레쿠자 자마시안이었나? 자시안이랑 자마젠타도 합치곤 했었는데 오늘 또 한 번 한 마리를 더 추가해가지고 최강의 드래곤 포켓몬 한 마리 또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미션, 야생에서 포켓몬 도구 세 개 이상 얻어서 사용까지 하기. 보상은 원하는 도구 한 개. 오케이, 이걸로 합체한 포켓몬한테 생명의 구슬 같은 거 장착시켜주면은 배틀에서 뭐 거의 질 일이 없겠다 보면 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뼈대를 레쿠자로 쓰고 무한다이노 한 마리랑 울트라 네크로즈마 레이드 보스까지 잡아주면은 전설의 드래곤 세 마리가 이제 합체가 되는 거죠. 자, 레쿠자 잡기 편한 게, 아, 또 러브로스를 써야 되겠는데 이거? 페어리 비행 타입이라 레쿠자 잡기에는 <laughs> 딱이야. 자시안은 당연히 데려가야 되고, 오늘 함께 합체할 무한다이노 그리고 블랙 레쿠자. 자, 먼저 레쿠자 보스부터 잡을게요. 레이드 보스로 잡을까, 일반 필드 보스로 잡을까? 오랜만에 레쿠자는 레이드골 보스로 잡을게요. 좀 기다려야 되겠네. 기다리는 동안 디안시 스폰이 됐는데 디안시부터 좀 잡읍시다. 어? 이거 디안시인가? 아, 이거 멜리시잖아.
어림없는 소리.
이런. <laughs> 어? 레쿠자 떴다! 야, 지금 디안시 찾을 때가 아니야. 자, 아, 잠깐만, 앞에 있는 건 지가르데고. 오! 지가르데랑 <laughs> 레쿠자가 붙어서 태어났어요. 이러면은 우선은 레쿠자부터. 자, 러브로스 한번 가자. 자, 과연 메가 진화를 할 것인가? 다이페어리! 오케이, 일반 레쿠자. 오, 역시 러브로스. 자, 한 턴만 돌면 이긴다. 그렇지! 와, 다행이야. 자, 뭐 잡을 필요는 없죠. 일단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타이마볼. 아, 까비. 지가르데를 합체시킬 거는 아니지만은 지가르데 지금 오십 퍼센트 폼이 하나 필요하거든요. 아직 퍼펙트 폼을 못 만들었기 때문에 한 마리가 더 필요해요. 합체용으로 한번 잡아봅시다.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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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잡기 전에 옆에 있는 마기라스 빨리 잡아서 마스터볼 제발 나와주면 바로 잡을 수 있어. 뚜시! 아, 안 나온다. 자, 한 마리만 더. 거수참. 그렇지. 제발. 아, 아, 전설이랑 최강급 보스가, 오! 한 마리 나왔다. 앱솔 믿고 있다. 지난번에 파크볼 준 거 기억한다. 오, 피 영 점 오 퍼센트 뭐야. 우와, 잠깐만. 자, 러브로스.
아, 볼 운이 진짜 지난 회차부터 마스터볼 단 한 개도 안 뜨네. 에라 모르겠다. 일단 도전! 이거는 가이오가 데려가면 될 것 같은데. 자, 원시 상태라서 다이맥스는 못쓰고 냉동빔. 그렇지. 어? 쥐가르데 배리어 왜 이래? 버그인가? 아까 분명 오성이었던 것 같은데? 오! <laughs> 뭐야! 잠깐만, 얘 퍼펙트 폼이다. 야, 죽을 뻔한 거 고비 넘겼어. 하지만 냉동빔. 요건 못 버티지. 나이스. 자, 헤비볼로 갑니다. 지가르데가 그래도 좀 몸무게가 나가는 편인데 도전! 하나, 둘. 아, 너무 아깝다. 자, 이제 다음으로는 무한다이노 잡으러. 근처에 늪지대가 위에 쪽에 있네요. 하나. 이쪽으로 쭉 가면 돼. 후! 와, 이거 뭐야? <laughs> 야, 늪지대 무한다이맥스 최강급 보스. 그 아래에도 무한다이노 보스가 있는 것 같아요. 얘는 뭐 색변화가 없네. 일단 쉬운 애부터 잡자. 야, 레벨 백오십. 잡을 수 있나 이거? 거수참. 오, 데미지 들어간다. 치근거리기. 다이맥스포 안 통하죠? 아, 다 독타입만 써서 데미지 안 들어온다. 빠세! 자, 무한다이노 처치해서 안 잡아도 되긴 하는데 이 보스 도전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메가팔찌 끼고 레쿠자로 도전해볼게요. 자, 영린. 와, 크기 차이 실화야? 와, 뭐야. 한방 컷. 자, 무한다이노. 무한다이 빔! 얘도 한방 컷. 프리저. 상성 족초에. 아, 공격기 안 배워왔다. 야, 그래도 한방 컷. 가이오가. 냉동빔. 자, 오! 아, 야, 잠깐만, 냉동빔 이거밖에 안 들어가? 아, 독 걸렸다. 아이고. 자, 자시안. 일단 칼춤 춰.
Nope.
제가 봤을 때는 무한다이맥스가 자시안은 못 공격할 것 같거든. 거수참. 그렇지. 아, 드래곤이랑 독공격밖에 없어. 자, 마지막 한 대. 성스러운 칼로 가자. 컷! 오, 그렇지! 와, 대박. 야, 최종 보스 잡으니까 파크볼 주네. 이러면은 이제 마지막 한 마리 울트라 네크로즈마를 잡으러 루피드 포레스트 신비한 숲으로 가야 돼요. 저녁 시간에 뜹니다. Let's go! 떴습니다. 울트라 네크로즈마. 이게 레이드굴에서 찾으려 했는데 제가 잘못 봤는지 레이드굴에서는 황혼의 갈기랑 새벽의 날개밖에 안 뜨더라고요. 자, 이거는 무한다이노. 야, 잡을 수 있겠지? 무한다이 빔! 오, 버텼어? 나이스. 자, 여기서 한 대만 버텨주면 돼요. 오케이. 기 모으고. 오! <laughs> 아, 두 번 버텨야 되는구나. 자, 이러면은 레쿠자 메가진화하고 영린.
오, 쓰러뜨렸어. 나이스. 어, 근데 잠깐만, 보상이 왜 없지? 자, 이번엔 옆에 있는 울트라 네크로즈마. 아, 역시 레벨 차이 극복은 좀 힘드네요. 자, 그러면은 자루도. 아, 악타입이 없구나. 일단 파워휘 버텨주고. 아, 역시 안되겠어. 자, 가이오가의 근원의 파동. 컷! 뭐야, 이거 울네크들은 보상을 안 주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울트라 네크로즈마, 레쿠자, 무한다이노, 제가 합체하고 싶은 드래곤 포켓몬 세 마리 모두 다 처치했죠. 아, 뼈대를 레쿠자로 쓸지 무한다이노로 쓸지. 아, 잠깐만, 지금 내가 네크로즈마가 없으니까 보상이 분명 처치한 전설 중 한 마리 포켓스틱으로 소환이죠. 이러면은 네크로즈마 소환하면은 전설 한 마리 공짜로 얻는 거 아니야? 자, 그럼 바로 네크로즈마 팔십육 레벨로 소환 됐고요. 다음에 크기 좀 키워주고 울트라 폼 상태로 돌아다닐 수가 없어서, 자, 보시면은 소환이 이렇게 처음에 됐다가 포켓볼로 들어오면은, 어? 뭐야? 아, 잠깐만, 이거 유지가 된다고? 이거 원래 옛날에는 소환 풀면은 바로 그냥 일반 네크로즈마로 돌아왔거든요? 잠깐만, 이러면은 개사기인데? 자, 창고에 드디어 모아놨던 울트라 네크로 Z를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각자의 전용기 넣어주기로 했죠. 레쿠자의 활용점정, 무한다이노의 무한다이빔, 네크로즈마의 프리즘 레이저를 넣어야 되는데 무한다이빔이 있으니까 그냥 포톤가이저로 가져갈게요. 자, 마지막은 V 제너레이트 가자. 자, 바로 백 레벨 세팅 해주고 포톤가이저 있어도 Z파워 쓸 수 있겠죠? 잠깐만, 한번 확인만 해보자. 잡기 어렵기로 유명한 보만다한테 한번 도전해봅시다. 뭐야, Z 기술이 없는 거 보니까 아까 프리즘 레이저가 있어야 되나 본데? 자, 이러면은 V 제너레이트 말고 프리즘 레이저로 수정. 에? 아, 이것도 보스도 안 되는 거였나? 자, 확인해보니까 현재 제가 갖고 있는 울네크는 Z 기술을 사용 못하고 지금 해볼 수 있는 거는 네크로즈마를 잠깐 소환해서 황혼의 갈기로 만듭니다. 그 다음에 울트라 네크로 Z. 자, 이렇게 진화했을 때는 Z 기술이 활성화 될 수도 있어요. 자, 과연? 어? Z 기술 자체가 활성화가 안 돼 있는데? 이거는 버그라고밖에 할 수가 없겠네. 자, 얘는 삭제하겠습니다. 그리고 녀석의 이름을 어... 무한 레쿠자는 맞는데 울트라 네크로즈마가 들어가니까 울트라 무한 레쿠자? 자, 울네크, 무한다이노, 레쿠자의 기술, 영혼이 다 담긴 그런 포켓몬입니다. 자, 그리고 야생에서 포켓몬 도구 세 개 얻어야 되니까 빨리 이거 볼루팅하자. 아, 이건 버리고. 자, 여기도 하나. 어? 기력의 조각. 이건 회복 아이템이죠. 어디 마스터볼 루팅 없나? 오! 아르세우스 레이드굴. 요거 잘하면은 레이드굴 보상에서도 포켓몬 도구 나오긴 하거든요. 자, 울트라 네크로즈마로 도전. 야, 이거 어찌 보면은 신대 신의 대결이네. 자, 포톤가이저. 그렇지.
어? 노멀 주얼! 이건 도구죠? 오케이, 하나 얻었고. 아르세우스는 하이퍼볼. 음, 기대도 안 했어? 오! 잠깐만! 이게 웬 떡이야? 지난번에 여기서 보스 잡고 안 먹었던 루나라제트? 오케이, 이것도 야생에서 어찌 보면 얻은 거죠. 그렇지! 타이가 숲에는 요 은열 spawner가 스폰이 되기 때문에 제발 도구! 파워 앵클렛! 이것도 도구죠? 자, 일단 이러면은 미션은 클리어인데 몇 개 좀 더 얻어가자. 자, 과연 허탕보험? 이 도구를 지닌 포켓몬이 상대방에게 한 공격이 빗나가면 스피드 이 랭크를 올려준다. 오, 나쁘지 않은데? 명중률 낮은 거를 일부러 써서 스피드 이 랭크를 올리는 전략적으로 쓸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원하는 도구로는 생명의 구슬을 가겠습니다. 제트 기술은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빼고 팽구 껴주고 블랙큐레무 마저 키워줄 겸 울트라 무한레쿠자로 주변 보스 좀 try 할게요. 무한다이 빔! 우와, 한방컷? 탑승 모션은 진짜 역대 그 포켓몬들 중에서 탑쓰리에 꼽히는 것 같아요. 위에 보면 약간 좀 드래곤 슬레이더처럼 용을 진짜 타고 다닌다 느낌이 좀 센 것 같아요. 자, 주변에 코바로온 스폰 됐습니다. 이거를 자, 일단 다이맥스 밴드 끼고 울트라 무한레쿠자로 도전해볼게요. 자, 이거 잡으면은 합격이다. 다이사이코! 좋아, 일단 시작은 좋아. 오호호호! <laughs> 야, 데미지 뭔데? 다이맥스 풀렸고 포톤가이저. 야, 자, 마무리는 프리즘 레이저. 그렇지! 아, 이거 파크볼 쓸까? 비주류 포켓몬이라 좀 아까우니까 일단은 하이퍼볼 쓸게요. 으, 자, 무튼 울트라 무한레쿠자 뭐 나쁘지 않게 사용했던 것 같고요. 일단 집에 들어가서 빨리 나머지 정비를 좀 해야겠어.